아들둘 전투육아 말랑이 TV. 안녕하세요. 아들둘 엄마 말랑입니다. 저는 둘째를 낳고 제 자신을 돌볼 시간적인 마음적인 여유가 없어서 제 자신을 방치했었어요. 그래서 살도 많이 쪘었지만 지금은 제 자신을 사랑하고 운동을 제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운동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운동을 시작하면서 알게 된 건 제가 잘하는 게 있더라고요. 바로 그건 <laughs> 풀업이었어요. 아직 운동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 정도면 잘하지 않나요? <laughs> 다이어트를 위해 시작한 운동이지만 이제는 제 생활의 활력소가 되어주고 있어요. 우리 함께 재밌게 운동해보지 않겠어요? 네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